안녕하십니까. 김능구의 정국진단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입니다. 오늘은 예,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시월 이십구일 십이구 이태원 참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현장만 질타하는 권력, 정책 결정권자의 정무적 책임이 먼저다. 서울 한복판에서 일어난 최초 최악의 군중 압사 사고, 그 이후 벌써 열흘이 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먼저 희생자들의 명복과 유가족의 안녕을 기원합니다. 참사 하루 뒤 정부가 지정한 국가애도기간이 지난 오일로 끝났습니다. 위패나 영정도 없는 사고 사망자 합동 분향소를 가장 열심히 찾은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이었습니다. 합동 분향소를 찾은 것만 네 차례이고 사고의 직접적인 책임자로 거론되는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을 대동하기도 했습니다. 정부가 정한 애도의 시간인데 희생자의 명단조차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젊은 생명들이 사라져간 참사지만 아무런 이야기도 전해지지 않습니다. 외국인 사망자들의 신상과 이야기들이 간간히 외신을 통해 흘러나오고 있지만 국내, 국내 언론의 수많은 보도는 이모씨, 삼십 대 직장인처럼 익명의 인용에만 의존하고 있습니다. 나이 지긋한 두 분 강부들의 생환기가 국민들의 가슴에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는데 생사의 갈림길에서 구사일생의 목숨을 건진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참사를 바라보는 정부의 시각은 이름 짓기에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참사가 아닌 사고, 희생자가 아닌 사망자로 쓰라는 지침이 일선 지자체까지 내려갔습니다. 세월호와 같은 파장을 피하고 싶다는 선제적 대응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책임론의 확산을 우려하는 정부의 입장은 첫 공식 브리핑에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대변했습니다. 특별히 우려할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모였던 것은 아니다. 경찰을 미리 배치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빌미를 주지 않겠다는 뜻이지만 여당 내부에서까지 부적절하다고 질책할 만큼 국민적 공분을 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십일월 일일 일일일 신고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윤석열 정부가 원했던 프레임은 사실상 무너졌습니다. 네 시간 가까이 압사 사고가 일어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 지속되고 신고가 빗발쳤는데 사실상 경찰의 대응이 없었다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참사 현장에 세월호에서 경험했던 국가가 없었다는 황당한 기시감이 확인되었고 주최자가 없는 다중운집이라며 정치와 격리하려는 프레임도 무너졌습니다. 결국 정부 여당의 전반적인 부실 대처와 책임자 문책 가능성을 인정하고 몸을 낮추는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분향소를 찾아다닌 대통령의 조문 발길은 정부 여당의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민의 헛발질 같은 일을 되풀이지 않도록 내부 입장을 정리하고 국민의 집중된 시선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 있는 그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다고 짐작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추궁이 아니라 추모의 시간이라고 강변하던 정부 여당은 애도기간이 끝나기 무섭게 참사에 대한 태도를 달리 가져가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칠 일 국민의힘 정진석 비상대책위원장은 참사의 원인이 야당과 촛불이 참여한 정권 퇴진 촉구대회에 있다면서 야당의 국정조사 요구를 반대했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도 아홉 차례나 진상조사를 한 세월호의 예를 들면서 진상조사단 구성에 부정적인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사고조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만희 의원은 불순세력 개입 이야기까지 꺼내고 있습니다. 칠 일 국가안전시스템 점검회의를 주재한 윤석열 대통령은 일선 경찰을 강하게 질책했습니다. 인파 통제를 왜 안 했는지 이해가 안 된다. 경찰이 그렇게 엉터리인가? 대통령이 회의에서 쏟아낸 말입니다. 그리고는 그 상황에서 사고가 났다면 그거는 경찰 소관이라고 책임을 못 박았습니다. 경찰청장에게 진상규명 임무를 부여했는데 행안부 장관, 총리, 대통령실로 이어지는 명령지휘 계통에 대한 책임 문제는 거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검찰 윤석열에 의해 국가적 참사가 현장 경찰의 법적 책임이 있는 사고로 격화되었던 순간입니다. 정무적 책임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노골적인 표시인데 누군가 가까운 이들의 조언인지 윤 대통령 자신의 고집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밀리면 끝이라는 막장의식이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보수 언론 일각에서도 필요성이 제기되는 일대 쇄신의 자세보다는 정권의 위기로 비화되는 것을 막겠다는 의지만 엿보입니다. 셀프 수사 논란 속에서도 경찰청 특별수사본부는 칠 일 용산경찰서장, 용산소방서장, 용산구청장 등과 참사 당일 경찰청 상황관리단 당직자 등 여섯 명을 입건했습니다. 대통령의 지시가 바로 실행에 옮겨지고 있는 것인데 확산되는 책임론에 해경 해체라는 수단을 택했던 세월호 때의 박근혜 정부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백오십육 명의 젊은이가 길거리에서 사라진 참사가 윤 대통령 의지대로 일선 경찰의 잘못으로 정리될 수 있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한 일간지가 인용한 영국의 소방안전공학 전문가의 말을 빌자면은 군중 압착 문제는 항상 정부의 예방관리 대책과 연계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정치적인 문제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예방관리 대책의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세 개 부대의 경찰 병력이 헬로윈 기간 이태원에 배치된 바 있습니다. 그러면 예년과 다르게 왜 경력을 사전 배치하지 않았는가에 대한 명확한 규명이 있어야 합니다. 경찰은 책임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공무원 조직입니다. 연례적인 일인데 지속해온 방식과 내용을 전면적으로 바꾸는 것은 명분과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헬로윈 행사의 경우 혼잡 경비는 필수적이고 특히 삼 년 만에 노마스크로 열리는 행사에 더 많은 인원이 몰릴 것이 분명한데 아무런 근거도 없이 경찰 조직 스스로 그 역할을 포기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경찰청장 이상의 선에서 내려온 지시사항을 수행하다 보니 당연히 해야 할 혼잡 경비를 제외되는, 제외하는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이것이 합리적 판단입니다. 또 하나는 왜 현장 대응이 이렇게밖에 될 수 없었는가 규명되어야 합니다. 무려 네 시간 이상 위기 상황이 지속되었는데 서울 한복판에서 아무런 조처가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이태원 파출소 경찰과 소방대원들의 고군분투만 전해지는데 신고에 대응한 기동대의 출동만 있었어도 이 정도의 참사로는 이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참사 당일 마약 단속이 예정되어 있었다는 것은 취재차 동행한 기자들의 입을 통해 확인된 바 있습니다.
용산경찰서뿐만 아니라 서울시내 경찰서와 서울시경까지 동원된 마약 단속, 그 예정 시간이 참사가 빚어진 시간과 일치한다는 사실은 반드시 인과관계가 밝혀져야 할 내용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동훈 법무장관은 칠 일 국회 예결위에서 본인을 참사의 배후이자 주범으로 몰았다면서 황운하 의원을 직업적 음모론자라고 비난했습니다. 물론 한동훈이나 이상민 장관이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경찰의 입장에서 봐도 이것은 분명하게 짚어야 할 일입니다. 만일 이번 참사에 다른 원인이 없었다고 가정하면 경찰에 의한 안전관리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망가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세계에 자랑하던 최고의 치안강국 대한민국, 그 경찰이 윤석열 정부 육 개월 만에 이런 상태가 된 것이라면 그 책임은 또 누가 져야 할까요? 경찰 내부의 반발을 무릅쓰고 경찰국을 신설하며 외청의 통제권을 가져간 행정안전부, 그를 지원한 대통령실과 여당 모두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정부 대응에 대한 여론의 평가는 냉정합니다. 케이비에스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서 십일월 육일에서 팔일 조사한 결과를 보면 정부가 대응을 잘못하고 있다는 의견이 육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육십육 점 일 퍼센트가 정부와 지자체의 책임에 동의한다고 했고 칠십삼 점 팔 퍼센트는 이상민 장관과 윤희근 경찰청장을 경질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오십 점 육 퍼센트, 즉 절반 이상의 국민은 경질 범위에 한덕수 총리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참사에 대한 국민들의 평가와 판단은 이제 시작입니다. 꼬리 자르기가 아니라 가장 빨리 참사의 전말을 밝히고 진실된 사과와 책임 있는 관련자 문책으로 국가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국가 재난의 컨트롤타워는 대통령입니다. 종교 행사를 찾아 간접적인 사과 표명을 했다는 윤 대통령도 유가족과 국민의 아픔을 보듬을 수 있는 솔직한 사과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세월호에서 경험했듯이 남겨진 가족들의 상처와 울분은 결코 현재와 같은 대응 방식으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스물다섯 명에 이르는 외국인 희생자들 또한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꺼지지 않을 촛불이 될 것입니다. 희생자 유족들은 아직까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이 정부가 하는 대로 보고만 있겠다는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정부가 띄워놓은 장례비와 치료비 등 지급카드가 유족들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국민 여론을 갈라놓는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사건을 현장 경찰이 태만에 의한 단순 사고로 만들려는 의도가 분명해질수록 희생자들을 기억해야 하는 유가족과 친지들의 고통은 또 다른 선택을 강요받게 될 것입니다. 세계적 관광 명소인 이태원이 참사의 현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문화강국의 이미지가 타격받은 것도 문제지만 무엇보다도 희생자들의 명예회복이 있어야 합니다. 기성세대와의 문화 격차에 기대서 참사의 원인을 철없는 젊은이들의 도를 넘는 일탈로 규정하려는 의도가 보인다면 마땅히 배제되어야 합니다. 그곳에 운집한 십만 명의 사람들은 세월호의 기억을 함께하는 평범한 이 땅의 젊은이일 뿐입니다. 참사의 진실 규명으로 희생자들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일이야말로 가족과 친지, 나아가 전 국민의 상처를 치유하고 일상을 복원하는 길입니다. 어제 민주당과 여타 야권의 백팔십일 명 의원 명의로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국정조사 요구서가 제출되었습니다. 특검 요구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여당의 책임 있는 동참을 기대합니다. 대통령과 여야 정치권 모두의 진실된 노력만이 세월호의 충격까지 다시 떠올려야 하는 국민들에게 그나마 새로운 희망의 싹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합니다.